하이, 장꾸러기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브롤스타즈 가져와 봤는데요. 바바망 까지 외치고, 자, 여러분들 3명 지금 모아왔는데요. 경쟁전 오늘 달려와 볼 거거든요. 지금 제가 경쟁전 tier가 골드밖에 안 돼요. 여기 지금 못 하고 있는데 오늘 여기 한번 다이아까지 한번 가볼 수도 있는데, 아, 너무 시간이 많이 저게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경쟁전 가보겠습니다. 타완 2명을 좀 뽑아왔는데요. 자, 가봅시다. 과연 이길지. 자, 브롤볼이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브롤볼? 브롤볼은 제가 브롤스타즈 맵에서 가장 잘하는 맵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이길지도 않을까. 사용 금지는 브롤볼에는 벽을 빠개면 안 되니까, 부수면 안 되니까 저는 뭐 뭐였지? 아, 프랭크 브롤법을 사용 금지를 하겠습니다. 아니, 프랭크가 너무 강하더라고요, 브롤법에는. 그래갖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브롤 중 하나예요, 브롤법에서는. 어? 자, 여기서도 당연히 제가 브롤법에서 맨날 하는 엘프리모를 일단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팀은 스튜 아니면은 뭐, 자, 빨리 모티스와 켄지를 고르셨습니다. 가보자. 자, 상대팀, 와우, 상대팀도 엘프리모야. 이거 엘프리모도 엘프리모인데? 야, 모티스, 상대팀도 모티스 있어. 대박. 뭐야, 대를 빼고 다 있네. 가자, 켄지! 저기요, 켄지님! 죽었다. 우리 팀 켄지가 죽었고요. 빠세! 이거 안 넣는데? 야, 좀 살살해! 살살해! 그렇지. 너무 좋아. 아, 어떡해. 나한테 왜 가젯을 써? 짜증나. 나한테 왜 가젯 쓰냐고. 아, 진짜 짜증나. 야, 우리 팀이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고요. 아직은, 아, 벽 빠개졌어. 벽이 부셔졌고요. 버스! 아! 아, 먹혔다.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선수티 이거 못 나와야 이거 모르겠다. 아, 무슨 건지 모르겠는데. 아, 나는 역시 갈 수 없는 건가? 다이아를 갈 수 없는 운명. 그래도 우리 팀이 그래도 잘해주고 있으니까 뭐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고. 빠세 슈팅! 아! 다시 슈팅! 아! 아, 슈팅 2번 연속으로 때문에 다 먹었다. 까비. 야, 우리 팀 켄지 아주 잘하고 있고요. 와우, 궁극기. 나는 벽이 부셔져도 나는 안 먹히기만 하면 된다. 다 나와. 빠세! 빠세! 그렇지! 이거 기회야. 이거는 기회라고. 이건 꼭 넣어야 돼. 이건 꼭 넣어야 되는 거야. 넣어야 돼. 아!
이 중요한 거를 못 넣다니. 아, 진짜 이걸 내가 놓친다고? 아, 이거 놓치면은 내가 이걸 놓칠 사람이 아닌데, 아, 유튜버가 아닌데 이게 이렇게 되네요. 아쉬웠다. 야, 와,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죽었다. 아, 어떡해? 그래, 모티스 부활. 모티스 대 모티스다. 야, 19초 남았어. 빨리, 빨리. 야, 빨리, 빨리. 야, 빨리 넣어야 돼. 빨리 다 그냥 해. 다 그냥 해. 빨리. 아, 와. 4초 남았는데 제가 동점골을 냈습니다. 우와. 어이, 아, 짜증나. 아, 안 돼, 안 돼. 가자, 가자. 패스, 패스, 패스. 그렇지. 슈팅! 우와! 야, 연장전까지 가서 제가 멀티골을 넣었습니다. 이제 한 번만 이기면 골드 3를 갈 수 있습니다. 야, 가자. 자, 선물 상자도 깝니다. 선물 상자 과연 뭐가 나올지. 저는 뭐 기대만 안 합니다. 뭐 잘 안 나와요, 이건. 네, 일단은 이거 보상만 하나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석 5개 나이스. 야미. 보석이 몇 개가 되는지 <laughs> 안 나오네요. Let's go. 자, 여기서 10개 이번 판이 승격전이죠. 네. 우와! 승격전에도 2연속으로 브롤법이 나왔습니다. 와, 대박. 나는 진짜 이길 것 같아. 이겨갖고 저는 꼭 골드 3를 갈 겁니다. 이 시즌이, 경쟁전 시즌이 좀 많이 됐잖아요. 그래도 조금 초반은 아니고 중반까지 갔는데, 근데 아직도 골드 2다? 그러면은 아니죠. 골드 3까지 가야지. 아니야. 나는 제발 좀 다이아를 좀 갔으면 좋겠다고. 다이아를 왜 나는 못 가냐고. 지금 시즌 중반인데. 아, 진짜. 일단 엘프리모 또 했고요. 우리 팀! 크로우랑 버스터. 브롤법에서도 좋은 브롤버죠. 아, 상대팀 이거, 아, 브롤법에서 코델 또 강하단 말이지. 스파이크방, 행크방. 다 좀 강한 브롤버 갖고 왔네. 그냥 브롤 금지 픽은 그냥 코델로 할 걸 그랬나? 처음부터? 처음부터 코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았어, 나는. 근데 나는 프랭크의 그 안 좋은 기억이 하나 있어서 옛날에 부활 뽑아다가 프랭크 궁극기한테 막 맞은 그 <laughs> 이야기가 있어갖고 지금은 좀 구워 금지 픽만 나와도 저는 뭐 그겁니다. 프랭크입니다. 아, 이거 스파이크 궁극기 쓰는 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진짜. 아, 안돼, 안돼, 안돼. 나 있어. 나 부활했다. 이게 어디서? 이게 어디서? 아, 진짜. 아, 쉽지 않은 이번 판입니다. 와, 크로우 대박! 대박, 코데! 코데 킥했어! 빨리, 빨리! 나한테 패스, 패스! 패스하라고! 오, 패스를 안 하네? 아, 패스하면 이거 나 무조건 넣었어. 패스를 좀 해요. 아, 패스 못했어. 왜? 가자! 야! 야미스! 내가 행크 죽였다. 내가 행크 처치. 그렇지! 나이스! 크로 대박! 크로 잘했어! 크로가 너, 뭐야? 아, 벌써 궁극기 좀 써요. 행크 지금 우리한테 오는데. 아, 궁극기 못 써보고 죽었어. 아, 나 공 갖고 있다가 경기 끝날 것 같아. 아, 진짜. 뭐야, 진짜. 코데, 진짜 이거, 코데. 아, 코뎀이 이거 문제가 말이지. 코뎀이 너무 강해. 안 돼! 안 돼! 내가 코데 궁만 없어도. 내가 막았는데. 또 승격전에서 또 지는가 보다. 아니, 나도 뭐 승격전, 저는 승격전까지는 맨날 잡으거든요. 근데 승격 전에부터가 이제 문제예요. 저는 못 가요, 아예. 못 가서. 아, 골드 3면 언제 가냐. 나는 다이아도 못 가는데. 빠생! 빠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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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미다, 빠미다! 아! 또 승격전에서 패배를 했지 바랍니다. 아까 좀, 그거야, 패스를 좀 했으면은 내가 버스터였나? 기억을 못하는데 패스했어야지. 패스 안 했어. 여기도 승격전입니다. 여기도 승격이에요. 여기서 이기면은 또 승격. 갑시다. 이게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은데 아쉽게도 쟁그맵은 제가 또 쟁그맵에서 릴리한테 안 좋은 게 있어갖고 릴리 픽을 하겠습니다. 릴리가 어디였어? 릴리가 어딨어? 릴리도 못 찾네. 여기 릴리가 없어? 릴리? 릴리, 릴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릴리, 릴리. 야, 나는 이상한 거 픽해줬어. 짜증나. 아, 진짜. 상대팀이 그래도 릴리 금지 픽을 해줬네요. 나이스. 아, 우리 팀 또 키트, 버스터.
좋아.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갖고. 키트와 버스터, 에드거의 조합 아주 좋죠. 나 그거네. 3단계 딱 부어가 올라가네. 딱. 저는 캐릭터 영웅, 키트, 아니 버스터 신화, 그리고 키트 전설 딱 올라가네. 이야, 부어가 3단계씩 올라갑니다. 키트가 제일 만렙이군요. 버스! 나도 궁극기 있어, 이들아! 나도 궁극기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너만 궁극기 있는 줄 알아? 나도 궁극기 있어. 누구는 없어? 어? 앤디를 일단 궁극기 써서 킬을 해주도록 바랍니다. 아, 킬 못했어! 킬 못했어! 아! 버스터가 이거 방어해 줬어야 되는데 버스터 못했어요. 아, 다음에 다른 팀으로 한번 교체를 하겠습니다. 어우씨. MZ 조심해야 돼, MZ! 버스팅! 아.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승격전에서만 하면은 난 다 줘, 왜. 와, 다 진다, 진짜. 오케이, 버스터 나이스. 아, 버스터가 하차공을 쓰면 뭐하냐고! 아, 승격전에서 또 지는가 보다. 어! 우리 팀이! 문제다! 그렇지! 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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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긴장감이 아주 flex하군요. 빠생! 피했어! 궁 피했어! 다행이야. 아주 다행. 아! 와! 진짜. 방금 진짜. 와, 키트가 대역장극을 못 버텨버렸습니다. 뭐야, 진짜. 아니, 승격전에만은, 아니, 승격전 가기 전에는 제가 진짜. 그렇지! 그렇지! 이야! 내가 이번에는 스타 플레이어 먹는 거 아니야, 거의? 맨디야, 나이스! 궁 피해 죽어! 이야! 나도 궁극기 있어, 임마. 내 이야, 드디어 승격! 골드 스미모! 와, 골드 스미모 드디어 승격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못했는데, 아, 다음에 또 다이아로 찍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이아 전에, 딱 골드 3에서 승격 전에 딱 제가 키겠습니다. 네. 전설 스타드롭입니다. 전설 스타드롭 가자. 나이스. 와, 아미 하이퍼 차지. 이야, 이거 잠시만. 잠시만. 아미 잠시만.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어딨어? 아, 알리가 또 이상해졌네. 이야, 나 마침! 알리가 이게 최대 레벨이었거든요? 거기서 하이퍼 차지를 뽑습니다. 스왐프 스냅! 이야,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꾸러기의 브롤스타즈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